어떻게 찌르, 어떻게 찌를까요? <laughs> 뭘, 음, 어떻게 찌를까요? <laughs> 어느 손가락? 네, 어느 손가락으로 어떻게 찌를까? 귀엽게 엄지손가락으로? 엄지로? 엄지랑 검지 나왔어요 지금. 이렇게? <laughs> 이렇게? 엄지랑 검지로 양쪽에 했어요. 잘했죠? 모든 의견을 수렴했다고 볼 수 있죠. 중지로 하라고 할 수. <laughs> 에, 땡! <laughs> 이 댓글이 보이면 코를 만져. 다행이다. 코를 파 이런 게 아니어가지고. <laughs> 코를 팔 뻔했잖아. 안아주세요는 어떻게 안아줘야 되지? 짠. 음, 이 댓글이 보이면 카메라의 얼굴을 제일 가까이 해달라고요? 점 보여요? 점. 귀척이랑 끼척이 뭐지? 귀여운 척, 끼 부리는 척? 전 그런 거 한 적 없습니다. 피카츄 흉내? 피카? 이런 거? 방금 좀 비슷했던 것 같아. 그쵸? 트로트를 불러주세요. <laughs> 그 반박불가를 제가 그냥 그 비트 없이 어떤 분한테 들려드렸는데 혹시 트로트야? 이러는 거예요. 응? 그래가지고 약간 트로트 라인이랑 비슷해요. 반박불가가 나름.
아무것도 듣지 않을래. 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해. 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해.
이런 게 약간 따라다라다라 이런 게 좀 트로트 같다고 하더라고요. 어, 이것도 약간 트로트기가 있네.
나나나나나나나 음, 붉은 태양이 어둠에 가려 빛을 잃어 노을로 번져가네.
보이는 서호갬성이라서 그런지 약간 해줄 수 있는 게 많네.
안녕. 안녕. 원어스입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